요가의 8단계를 통한 신과의 결합. 요 한바닥 안에 소위 SRF의 어떤 그 핵심이 여기에 요 한 스물 몇 줄 되는 거에 거의 다 녹아져 있어요. 그래서 내가 오늘 요 한바닥을 집중적으로 설명을 하겠다는 거야. 요가의 8단계를 이걸 아쉬탕가라고 그래요. 아쉬탕가.
아쉬탕가.
아쉬탕가, 우리나라에 아쉬탕가 요가 이런 거 하잖아. 그 아쉬탕가가 여기서 나옵니다. 이거를 그 어떤 기반으로 해서 그 요가의 동작들, 아사나의 어떤 동작들 이런 것들을 만든 게 아쉬탕가 요가라. 그게 19세기 후반에 이렇게 만들어진 거고. 그래서 그 원래는 원조적인 의미는 요가의 8단계를 아쉬탕가라고 해요. 그래서 요가의 8단계를 통해서 어떻게 신하고 신과 결합을 하느냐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보면은 자, 첫 번째 보면은 요가의 8단계를 따르는 요가 수행자들, 그 수행자들은 느낌, 그 치타의 어떤 섬광을 중화시킨다. 이 치타라는 게 나오죠. 치타가 우리 수업할 때 나왔었죠. 뭐 인도 5000년 사이코테라피 여기 보면은 이 김운하 선생이 썼던 어떤 그 책인데, 여기 보면은 인도 5000년 사이코테라피 여기 보면은 여기 28페이지 보면은 요가 수트라 1장 2절에 보면은 요가라는 거는 치타의 움직임을 지멸하는 것이다. 이게 요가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죠? 그리고 오늘 여기 보면은 요가난다의 어떤 바가바드 기타에서는 요가 수행자는 그 치타, 느낌이라고도 할 수도 있고 또는 마음의 어떤 그런 요소들, 이런 것들의 섬광, 그런 것들이 날뛰는 것들을 중화시킨다는 거예요. 다운시킨다는 거야. 그렇게 하는 것들을 흐리게 한다. 또는 가라앉힌다. 또는 통제 가능하게 한다.
예를 들어서 10마리 어떤 말들이 막 움직이는 것들이라든지 감각이 움직이는 것들이라든지 아니면 기억이 움직이는 것들, 어떤 트라우마에 의해서 내가 어떤 욕망들이 작용하는 거라, 이런 것들을, 그런 것들의 어떤 날뛰는 거를 내가 컨트롤하는 거, 또는 그 날뛰는 힘들을 제어시키는 거, 또는 영향을 줄이는 거, 죽이는 거, 요게 요가다. 그 느낌의 깨끗한 물이 영혼의 달을 왜곡하지 않게 원형 그대로 반사시킬 수 있게 하기 위해서다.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거죠? 어디서 봤어요? 주원 씨 이거 어디서 봤어요? 응? 달. 달이 보통 어디에 나와요? 불교에 달 이야기 많이 나와. 달. 달을 가르치는데 달은 안 보고 왜 손가락을 보느냐. 이 달이라는 게 해도 중요하고 달도 중요한데 특히 달이 중요하죠. 그죠? 해는 본인 스스로 빛을 내는 건데 달은 내 태양의 그 빛을 반사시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것들을 왜 달이라는 표현을 많이 하냐면 이거를 내 안에 어떤 영적인 것들을 반사시키는 게 내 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불교에서 달을 이야기를 많이 하는 거라. 이해가 돼요? 그래서 내 안에 있는 진짜 나가 나는 볼 수가 없잖아. 근데 그 진짜 나가 몸을 통해서 비치는 거예요, 이게. 몸을 통해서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달과 같다는 거예요. 달이 태양을 비추기 때문에 태양을 받아서 달이 빛나는데 그 달이 반사시키는 건 뭐라? 태양이 태양. 그 달과 마찬가지로 내 안에 있는 진짜 나가 있는데 이 진짜 나가 뭐를 통해서? 내 몸을 통해서 밖으로 드러나는 거예요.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내 안에 있는 그 진짜 나가 고스란히 있는 그대로 드러나야 되는데 그거를 흔해서 거울이라는 것도 많이 표현해요. 그죠? 비추는 걸. 그래서 내 안에 있는 진화를 그대로 비춰내야 되는데 그 거울에 때가 많이 끼어 있으면은 내 모습이 거기에서 정확하게 드러내지를 못하는 거라. 그게 심소라, 심소. 내 안에 있는 어떤 그런 기억에 또는 트라우마에 또는 여러 가지 어떤 욕망들이 그 진화의 어떤 그 비추는 거울에 여러 가지가 많이 덕지덕지 묻어있기 때문에 진짜 나를 제대로 비춰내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가는 뭐냐? 그 거울에 덕지덕지 붙어있는 것들을 제거하는 거라. 중화시키는 거라. 닦아내는 거라. 왜? 진짜 나를 그대로 고스란히 있는 그대로 비춰내기 위해서 하는 게 요가고 그렇게 해야 되는 거야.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진짜 나는 보이지 않고 이상한 것들이 막 거울에 끼어가지고, 그죠? 진짜 나를 비춰내지 못하겠지. 그럼 이상한 것들이 끼어가지고 나를 끌고 가는 거라. 고통스럽게 끌고 가는 거예요. 거기서 나오는 게 고통이라. 그걸 결국 이제 김한 선생님이 요기하는 거는 오인지라 그러지, 그죠? 내가 나를 인지를 잘 못해서 나타나는 게 그게 고통이 거기서 나타나. 그래서 부처님도 그 고통에 집중한 게 부처님의 지혜의 불교라는 게 그기라. 그죠? 고집멸도라는 게 사성제라는 거거든. 고통에 부처님이 집중을 했는 거야. 이 고통이 어디서 나오냐? 나의 진화를 제대로 비춰내지 못하는 여러 가지 것들 때문에 고통이 발생이 됐는데, 그 고통이 그러면 뭐냐? 집착이라는 거야. 집착. 집착. 그 거울에 붙어 있는 것들이 집착이라는 거야. 그러면 우리 수업에서는 뭐예요, 그게? 바가바드 기타의 오인지의 수업에서 네 가지 오인지. 뭐뭐지?
양극대.
양극의 대립. 그죠? 양극의 대립 또, 어?
감각의 제어. 감각의 제어.
감각의 제어. 감각의 제어. 네 가지 오인지. 그거는 이제 실행법이고, 우리가 오인지를 네 개를 오인지를 하자.
아, 요가 수트라.
어?
요가 수트라 오인지.
어?
요가 수트라 오인지.
그렇지. 바가바드 기타의 오인지,
고라웨.
고락의 오인지, 또
정부정.
유한무한.
정부정의 오인지, 또 유한무한의 오인지, 또 진화비하의 오인지. 그게 이제 고통을 만드는 거라. 그죠? 정부정의 오인지가 뭐지? 남 탓하는 거라 했잖아요. 남 탓을 하는 게 굉장히 고통의 굉장히 큰 원인이 돼. 남 탓을 하게 되면은 이 습관이 왜 사람을 고통스럽게 하냐면은 그 주체가 결국 모든 문제를 만들고 모든 문제를 어떻게 극복하고 문제가 하는 게 주체가 난데, 그게 자꾸 다른 사람에게 원인을 돌리는 거예요.
그죠? 그렇게 되면은 그걸 판단하고 결정하고 하는 건 난데, 거기에서 그러면 아, 내가 잘했어, 내가 잘못했어 이렇게 돼야 되는데, 그렇게 되면은 나를 고쳐갈 수 있거든. 아, 내가 요건 판단 잘못했구나, 오인지했구나, 그러면 요렇게 바꿔야 이렇게 되는데, 남 탓을 하게 되면 뭐냐면 자기는 안 돌아보는 거야. 이 사람 때문에 내가 피해를 봤어, 고통스러워. 그러니까 문제는 뭐야? 내가 아니고 이 사람이야. 아, 이 사람이 그때 잘했어야 되는데 또 다른 문제가 생기면은 또 이 사람 때문에, 이 사람이 이렇게 하라고 안 했으면 내가 고통스럽지 않을 건데, 결국에는 그 고통이 그 사람이 극복이 안 돼. 그러면 결국은 그게 뭐예요? 영원히 극복을 못하고 그냥 가는 거래, 인생에. 그래서 정부정의 오인지라는 게 거기에서 고통의 굉장히 큰 유발자가 된다 하는 게 거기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중요한 건 나한테로 돌아오기 위해서. 문제를 나에게 사투 쓰면 안 되는데. <laughs> 문제의 그게 원인이 나에게 있다 하는 쪽으로 돌아와야 나에게 있는 진화를 찾기 위해서 들어가게 돼 있어. 이게. 그래서 여기에서 이야기하는 것도 왜 달이라 그러는 게, 내 안에 나를 비춰내는 게 거기 안에 있는데 그걸 덕지덕지 막고 있는 게 있어. 그럼 뭐가 막고 있지? 아, 기억이 잘못됐구나. 뭐가 잘못됐구나. 그 오인지를 갖다가 하나씩 하나씩 수정해 가면서 버려가면서 내 안에 있는 것 쪽으로 들어가게 하는 거야. 그게 요가의 8단계라는 게 내 속으로 들어가는 단계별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근데 바깥에만 있으면 절대 단계별을 거칠 수가 없어. 그죠? 그래서 이제 이 달이라 그러는 게 여기 나오는 거예요. 이 부분을 갖다가 집중해서 이제 석가모니 부처님이 이제 그 수행법을 만든 게 불교죠. 그죠? 자, 그래서 그러한 수행자들은 자기 수련에서 해야 될 것과 하지 말아야 될 것, 이거 야마 니야마라죠. 그죠? 준수한다. 야마 니야마가 요가의 1단계, 2단계가 야마 니야마라. 야마, 하지 말아야 돼요. 금하는 거. 니야마는 해야 돼. 야마 뭐 있어요?
금계, 금계, 권계.
응? 응? 권계, 그러니까 하지 말아야 될 게 뭐가 있어요? 폭력을 쓰면 안 되고, 거짓말을 하면 안 되고, 도둑질 하면 안 되고, 또 뭐예요?
또 절제해야 되고, 또 어떤 무소유, 뭘 물질을 많이 가지지 말아야 되고, 하지 말라는 거야. 그럼 해야 되는 건 뭐냐? 깨끗해, 청결하게 해야 되고, 만족해야 되고, 감사하고 만족하고, 또 뭐예요? 명상하게 하고, 헌신하게 하는 거. 이런 것들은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해야 되는 것과 하지 말아야 되는 것들의 요가 수행의 첫 출발이 여기서부터 출발을 하는 거예요. 해야 되는 것과 하지 말아야 되는 것. 근데 이게 제일 낮은 단계는 아니라 요가의 6단계, 7단계, 8단계 가더라도 해야 되는 것과 하지 말아야 되는 게 야마, 니야마가 완벽하게 되기는 굉장히 어려워요. 그러니까 사실은 1단계니까 제일 낮은 단계다 하는 거는 어떤 꼭 그런 건 아니에요. 그러나 출발은 거기서 하는 거라. 이게 요가가 굉장히 체계적으로 잘 돼 있다는 게 여기서 출발을 안 하게 되면은 문제가 많아요. 국선도는 여기서 출발 안 하잖아. 그냥 오면 준비운동 모습 가르치고 그냥 누워있어. 그 다음에 단전호흡 해. 중기, 건곤, 원기. 그죠? 그렇게 하다 보니까 문제가 생기지, 나중에. 그 야마, 니야마를 가르쳐야 돼요. 그 국선도 책에서 그런 내용들이 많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일반 그 도장이나 이런 데서 안 가르쳐요. 그 청산선사님은 그런 체계를 잘 만들어 놨지. 근데 그 밑에 뒤에 그 했던 원장들이나 사범들이 그거를 그대로 이어받지 못하고 그냥 녹음기에다가 그냥 차렷 경례 하고 그냥 단전호흡 이렇게 하고 자세는 이렇게 하고 손을 조금 더 뻗고 허리를 좀 더 펴고 거기에다 목숨을 거는 거예요. 그렇게 했을 때 나중에는 어떻게 되느냐. 어느 정도까지는 올라가는데 그 다음 단계부터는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요가는 지혜로운 거예요. 야마 니야마부터 하자. 해야 되는 거, 하지 말아야 되는 거, 이거를 8단계까지 계속 끌고 가는 거예요. 이게. 자, 그들은 명상의 긴 시간 동안에 장시간의 황홀한 상태에서도 고요히 앉아 있을 수 있게 그들의 의지에 몸을 복종시키도록 하기 위해서 자세, 아사나로 몸을 제어하는 훈련을 한다. 이게 아사나 3단계. 아사나는 이런 거예요. 아사나라 그러는 거는 그 점프라든지 춤과 같은 동작이 아니다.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아사나는 한 200개에서 400개를 수행을 하는데 그런 것들은 진짜 아사나라고 할 수 없다 이런 거예요. 그런 것들은 일종의 곡예일 뿐입니다. 그거는 곡예의 과학입니다. 이걸 말하지. 그러면서 뭐냐? 진짜 아사나는 뭐냐? 12시간 또는 18시간 동안 움직이지 않고 앉아 있을 수 있는 게 아사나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이게 진짜 아사나다. 그럼 다른 건 뭐냐? 그거는 하나의 곡예일 뿐이다. 그거는 애들이 하는, 어린이들이 하는 게임일 뿐이라는 거예요. 이게 1975년도에 했던 건데, 이때도 그때 세계적으로 하는 아사나들이 굉장히 이런 문제가 많았던 거라. 그래서 마하라지가 200개나 400개 동작, 온갖 기묘한 동작을 하는데 그 진짜 아사나가 아닙니다. 그거는 그냥 곡예다. 그래서 김한성이 그랬잖아요. 그건 어디서 만드는 거냐? 맨하탄에 있는 맨하탄의 요가 스튜디오에 그런 사람들이 어떤 만든 거다. 그거는 진짜 히말라야 어떤 수행자들이 하는 요가의 아사나가 아니다. 그럼 요가 아사나는 뭐냐? 오랫동안 12시간 동안 18시간 동안 앉아 있을 수 있는 게 그게 아사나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가난다고 그러잖아요. 그죠? 3단계 아사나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그건 뭐냐? 아사나로 오랫동안 편안하게 앉아 있을 수 있게, 장시간 고요히 황홀경을 즐기고 앉아 있을 수 있게 하는 게 그게 아사나다. 그게 아사나를 하는 목적이다. 근데 현대의 그 요가의 아사나는 완전히 바뀌어져요. 완전히. 완전히 막 어떤 희한한 동작들을 하면서 그게 이제 막 그게 그렇게 하는 사람을 굉장히 요가를 잘하는 사람으로 이렇게 돼 있잖아. 그래서 요가가 엉뚱한 길로 가는 거예요. 그러면 왜 그러면 안 될까? 왜? 그걸 뭐냐 하면은 요가라 그러는 거는 점차 점차 내 내면에 들어가서 내 안에 있는 진짜 나를 향해서 계속 계속 가야 되는데, 요가의 어떤 동작들, 그 기묘한 동작들을 하기 위해서 오만 노력을 다 하거든. 그럼 결국은 뭐냐? 그런 거 찍어 SNS 올리고, 그지? 와, 저 사람 잘한다. 와, 멋있다. 이래야 되냐. 결국 몸에 집중하게 돼. 몸에. 그 가죽에 집중하게 돼요. 이건 거울이잖아요. 그죠? 내 안에 있는 걸 비춰내는 거울이잖아. 그럼 이걸 자꾸 닦아서 여기에 대한 어떤 집착이라든지 그런 걸 자꾸 자꾸 버려서 가야 되는데, 오히려 몸에 대해 집중하게 하는 거야. 그럼 의식이 어떻게 돼? 안으로 들어가는 거야. 바깥으로 나와. 그러니까 어떻게 돼? 모든 문제가 다 생겨요. 그 요가의 어떤 지도자들, 세계 뭐 핫 요가라든지 이런데 온갖 요가 그 어떤 만든 사람들이 온갖 성추행, 온갖 뭐 비리, 온갖 돈 착취 이런 사이비들이 나타나는 그런 게 뭐냐? 그래서 그렇게 되는 거예요.
본질하고 완전히 멀어지는 거예요.